이상혁의 생각정리 기술. 오늘은 아니야, 오늘이 아니고 뭐지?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메모와 생각정리 중에 제가 메모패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메모를 하게 되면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펜하고 메모지예요. 보통 우리가 쓰는 메모지는 이런 포스트잇 같은 거 많이 쓰시죠? 그리고 펜은 연필도 쓰고, 그 다음에 젤러펜도 쓰고, 많이 유행하던 지워지는 펜도 쓰고. 자, 오늘은 요 모나미에서 나온 FX153을 가지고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모나미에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요 FX153은 소위 말하는 볼펜이에요. 볼펜인데 요즘 볼펜, 젤러펜 이런 펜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영상을 찍고요. 이 0.7인데 일반 0.5하고 그 굵기나 이런 것들이 비슷해요. 일단은 오래 써도 소위 말하는 볼펜 똥이 많이 남지 않고요. 쓰는 느낌도 좋고, 이게 0.5도 있고요, 0.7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이제 일본 문구 같은 거 쓰는 거 꺼려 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요런 펜들도 그냥 쓰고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수성펜이나 젤러펜이 아니고 볼펜이라는 거 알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메모를 할 때 필요한 것들 요런 펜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건 제가 전에 사놓은 것들 쓰는 거라 요런 이제 여러 가지 색깔 펜들, 요건 지워지는 펜이에요. 그 다음에 요 형광펜 같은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모양제 같은 거, 자 같은 것도 쓰고요. 여러 가지 쓰게 되죠. 일단 보통은 메모에다가 무언가를 작성을 할 때 이렇게 쓰는 메모 포스트잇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메모패드, 오늘 이 메모패드 얘기를 할 텐데, 메모패드는 이렇게 위에가 붙어있는 패드가 있어요. 뜯지 못하는 거. 물론 요즘 메모패드 같은 경우는 뒤쪽에 가면 이렇게 절취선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잘려요. 근데 보통 한번 쓰면 수첩처럼 이렇게 뜯지 못하는 메모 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쓰는 것들 중에 이런 메모패드, 이게 진짜 메모패드 접히고 이게 전부 다 뜯어지는. 그래서 메모패드는요, 수첩하고 달라서 이런 붙어있는 것들은 메모가 계속 붙어있지만 이거는 매번 쓰신 다음에 어떻게 해요? 뜯어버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 메모패드는 항상 쓰고서 다른 쪽에 저장을 해두는 겁니다. 그래서 이 메모패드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큰 것도 있고요, 이렇게 작은 것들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그날 스케줄이나 일기 같은 거 쓸 때 이렇게 긴 것도 있어요. 그래서 쭉 일정이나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긴 메모 패드도 사용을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가 뜯어지는 것들이죠. 그래서 요거는 쓰고 나서 다른 노트에 붙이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메모패드는 이렇게 리갈패드죠. 리갈패드도 우리가 흔히 보통 노란색 A5나 B6 정도 노란색 많이 사용하시는데, 요거 이제 사각형으로 옥스포드에서 나온 얇은 메모 패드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메모 패드는 이렇게 뜯어진다는 거. 뜯어지지 않는 것도 있지만 뜯어지는 게 메모 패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런 메모 패드도 쓰다 보니까 많이 쓰는 게 포스트잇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다가 이런 펜을 가지고 메모를 하게 되죠. 메모를 하게 되면 이거를 가지고 보통은 일반 수첩이나 이런 데에 이렇게 붙여두세요. 뒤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 것들도 있죠. 하지만 여기다가 이렇게 메모한 것들을 이렇게 붙여두세요. 이렇게 모아두시는 거예요. 모아두신 다음에 나중에 요 메모한 것들끼리 모아서 이제 생각 정리도 하고 필요한 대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메모 패드에다가는 항상 무언가 오랫동안 기억하고 그 다음에 계획할 것들은 노트에 적으시고요. 간단한 메모 패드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메모 패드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메모 패드 처음 사용할 때 팁이라고 하면 이런 게 있죠. 이렇게 놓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날짜를 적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이 2020년 3월 며칠이지?
3월.
6일? 3월 6일 금요일, 이렇게 날짜를 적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이런 스탬프가 있어요. 스탬프에 날짜를 맞추는 거죠. 2020년 3월 6일 이렇게 해서 스탬프를 이렇게 딱 찍어 두시면 언제 메모를 했는지 보실 수가 있어요. 일자리가 안 찍힌다. 아무튼 언제 메모를 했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메모가 여러 장이 될 때는 꼭 그 메모패드 다음번에 번호를 붙여주세요. 자, 1번, 2번 이렇게 해서 내가 생각나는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을 메모패드에 일단 담아두는 거예요. 이걸 저는 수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담아둔 다음에 이제 활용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모으는 용으로 메모패드를 쓰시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메모패드를 사용하면 메모가 계속 쌓이는데 어떻게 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런 식으로 메모패드를 뜯지 않고 오랫동안 써서 이렇게 막 넘겨져 있을 거예요. 그죠? 이건 쓰기 불편해요. 원래 메모패드는 뜯으라고 있는 겁니다. 뜯어서 아까 이야기한 대로 다른 쪽에 대해 노트나, 전 이제 요거 작은 노트인데 이런 노트에다가 내가 메모해 놓았던 것들을 이렇게 붙여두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좀 더 잘하려면 이렇게 관련 있는 것들끼리 모아서 같이 모아두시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나중에 보고서 쓰거나 아니면 뭐 문서 작성할 때, 기획할 때 활용하실 때 아주 좋으실 거예요. 포스트잇도 많이 사용하시는데 요즘 포스트잇은 이렇게 휴대용으로 나온 것들도 있어요. 다이소 가시면 1,500원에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휴대용으로 이렇게 뜯으시고 여기 두 가지 색깔이 같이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메모 패드를 하나씩 이렇게 포스트잇을 사용하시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에요. 주머니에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메모 패드는 크게 뜯어지는 것과 뜯어지지 않는 것이 있다. 그 다음에 주로 메모 패드는 뜯어지는 것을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뜯어지는 메모 패드는 쓰고서 반드시 뜯어서 한 군데 이렇게 모아둔다. 근데 모아두는 거는 종류별로 관련 있는 것들끼리 모아둬서 나중에 활용하면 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메모패드의 기본 내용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혹시 질문 있어?
없어요.
궁금한 거.
없어요.
동훈이는 여기 메모패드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아 보여?
당연히 이거겠지.
이거 왜?
그냥 커서.
커서? 아, 큰 게 좋아?
그리고 길쭉한 거는 좀 글씨를 쓰기가 불편할 것 같고.
길쭉한 거는 이렇게 짧은 내용들, 그러니까 그날에 해야 될 거, 그 다음에 뭐, 그치, to-do list나 아니면 기억해야 될 거, 이런 것도 쭉, 아니면 시간별로 1시, 아니, 9시부터 9시, 10시, 11시 시간별로 뭐 하는지 쭉 적어 놓는 데 쓰면 되게 좋은데. 그렇게 해봤어?
뭐라고? 잠깐만.
이렇게 시간별로 적어두기에 되게 좋다고. 일부러 긴 거를.
이것도 나 좋아하는데.
그래? 이거를 해서 이걸 뜯어가지고 노트 왼쪽에다 붙여두는 거야. 그 다음에 오른쪽에 또 쓰는 거지.
그냥 그 메모지를 뭐 글씨로 써서 거기다가 붙인다?
그렇지. 메모를 써서 붙인다. 아니면 이렇게 카드도 있어. 이거는 아빠가 제작해서 만든 거거든. 그래서 이 카드에다가 필요한 내용들 이렇게 써.
그냥 이 동그란 데 고리로 잡아가지고 타임 그런 거 써도 좋겠다.
그렇지. 고리 잡아서 써도 되지. 그래서 쓴 다음에 여기 이런 집게 있거든?
아, 이거.
집게로 종류 있는 것들끼리 이렇게 찝으면 돼. 찝어서 모아두는 거야. 아니면 박스 같은 데 넣어두든지 아까처럼 이렇게 노트에 붙여두든지. 그래서 일단 메모를 많이 모아놔야 나중에 생각 같은 거 할 때 그때 정리할 때 편해. 알았지?
이것도 영상을 올린 거야?
영상 올려야지. 아빠 찍을 때마다 계속 옆에서 뭐 물어봐. 그럼 아빠 영상 올려줄게.
응.
또 궁금한 거?
없어요. <laughs>
없어요. 자, 오늘 메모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희 너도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이거.
안녕히 계세요.
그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점점점.
점점점.